세상은 나 혼자야, 아무도 내 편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때 그 부모의 한마디, 그 격려의 한마디, 사랑의 응원이 그 아이를 다시 달려갈 수 있게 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것 같습니다.
아이들에게 인정을 해주고 지지를 해주고 우리의 감정들에 대해서 알아주는 건데요. 그렇게 했을 때 아이들도 이러한 말 한마디, 반응 한마디에 자아존중감이 향상되고, 아, 나 무언가 잘할 수 있나 봐. 아, 나 조금 더 해봐야지. 동기가 생기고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것들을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긍정적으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태도라고 할 수 있겠죠. 각자 조금씩 꽃들이 피는 시기가 다 달라. 우리 딸은 조금 늦게 피는 꽃이야. 그래도 너는 꽃이 될 거야. 그러니까 이러한 아이의 기질을 잘 아시면서 사회적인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.
저는 진짜 아이들 낳고 이게 전부가 되면서 진짜 내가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진짜 행복과 즐거움들을 경험하고 있거든요. 그 가정 안에서 이게 전부가 되어서 충분히 사랑하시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
대처 문장이라는 걸 항상 만드셔야 돼요. 다음에 그 상황이 또 온다면 나는 그 말 대신에 뭐라고 말할까라는 나만의 한 문장이 있죠. 대처 문장이 있지 않으면 같은 상황에 와도 우리는 비슷한 함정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 그 말은 우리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. 그래서 대처 문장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그 사건은 꼭 범인이 현장에 다시 나타나듯이 우리 아이는 같은 시험을 우리에게 내거든요. 근데 내가 이전과는 다른 나를 볼 때 우리 부모로서의 자존감이라는 거, 내가 노력하는 부모라는 걸 우리가 스스로 확인할 때 우리는 더 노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우리 이제 아이 재우고 나면 많이 반성들 하고 <laughs> 하지만 반성도 좋지만요, 그건 좀 우리 좀 짧게 하고요. 그냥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들이 우리를 최선을 다해서 용서하듯이 우리도 부모로서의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면서 내가 보기에 10년 전 나보다 지금의 부모로서의 내가 더 괜찮아 보이기를, 그래서 아이와 함께 성장한다는 것이 이런 것이기를 우리가 몸과 마음으로 같이 경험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